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, 벌써 머리가 지끈거리시죠? 오늘 금강경 한 줄로 풀어드릴게요. 응무소주, 이생기심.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. 집착하지 말고 흘려보내라는 뜻이에요. 스트레스는 이렇게 돼야 해 라는 집착에서 시작됩니다. 지금 앞에 한 일에만 마음을 얹고 스치는 생각들은 그냥 흘려보내세요. 사 초 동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잠시 숨을 멈추고 속으로 이것도 지나간다. 이제 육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뱉으세요. 다시 사 초 들이키고 이것도 지나간다. 육 초 동안 천천히 내뱉으세요. 지금 십 초 같이 해볼까요?